면접을 준비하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지원자가 지금까지 잘못된 방법으로 그저 열심히 준비만 해왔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그러한 문제점을 발견하고 부디 해결할 수 있길 바랍니다. 반드시 합격으로 이어질 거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의 멘토, 예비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음, 오늘은 면접 준비를 열심히 하지만 잘못된 방향으로 인해서 항상 면접만 가면 떨리고 긴장되고 준비된 생각한 그 말들이 좀처럼 나오지 않는 그런 부분이 고민인 지원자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사실 이 영상은 면접을 준비하는 지원자들 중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은 공감하고 또 이러한 문제를 겪으셨을 텐데요. 뭐 타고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게 전혀 떨리지 않고 불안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는데 대부분은 혼자서 면접 준비를 할 때와는 전혀 다르게 누군가가 나를 평가하고 또 이것이 합격과 불합격으로 나뉘어진다고 생각하면 더 떨릴 수밖에 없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죠. 대부분 여러분들은 면접 준비를 어떻게 하고 있었냐라고 물어보면 면접 질문에 대한 답변을 열심히 작성하고 암기한다든지 면접 질문에 대한 키워드나 문장 정도만 정리해서 혼자서 막 답변하는 연습을 합니다. 물론 추가적으로 스터디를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면접은 항상 중요한 것이 예상치 못한 상황의 연속이고 늘 떨림과 긴장이 공존해야 된다라는 것이거든요. 그 떨림과 긴장 속에서도 설렘과 자신감과 여유를 보여줄 수 있을 때 보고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신뢰와 확신을 줄 수 있고 이것이 바로 합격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혼자서 면접 답변을 작성하고 준비하고 외우고 했다면 이는 조금은 잘못된 방법이었을 수도 있다라는 것과 실제 여러분들이 면접장에 가게 되었을 땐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느끼지 못했던 그런 감정들을 느끼게 되면서 면접에 대한 질문에 잘못된 답변 혹은 아쉬운 답변 혹은 동문서답을 하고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어떤 것을 추천하느냐? 저는 여러분 밖으로 나가서 면접을 준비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스터디를 하는 거 너무 좋아요. 하지만 그 스터디도 몇 번 이상, 몇 회 이상 만나게 되면 결국에는 친해지기 마련이고요. 익숙해지기 마련입니다. 같은 면접관을 처음 봤을 때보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봤을 때 훨씬 더 심적 안정감이 들 텐데 실제 면접이 그런가요? 항상 새로운 사람들, 언제 어떤 질문을 던질지 모르고 언제 어떻게 나에게 태클 걸면서 꼬리 질문을 줄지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만 면접 준비를 완벽하게 해서 답변을 하는 연습하는 것, 그리고 익숙한 사람들끼리 계속 면접 답변하는 연습만 하는 것, 이것은 여러분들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극도로 높아지는 긴장감과 떨림을 극복하는 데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저희 스튜디오 테디 학생들과 또 많은 학생들에게 추천하는 방법이 있다면 지하철과 같은 공공장소에 나가서 면접 준비를 해라라는 겁니다. 가장 좋은 건요, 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과 눈이 마주치는 그 뻘쭘한 뻘쭘한 순간순간들을 극복하고 흔들리지 않으면서 내 답변을 할 수 있는 환경이면 가장 좋은데요. 그렇진 않더라도 내가 답변을 연습하고 또 준비된 질문에 답을 하는 그 과정에서 모르는 사람들이 이곳저곳 지나가면서 나의 신경을 곤두세우게 한다든지 혹은 긴장감을 높이게 한다든지 혹은 조금 민망하니까 아무래도 면접 답변에 집중을 하는 것이 온전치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환경 속에서 면접 답변을 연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방법을 어떻게 터득했었냐면 누군가가 알려줬던 것은 아니고요. 제가 전국 대학생 영어 말하기 대회에서 장려상을 수상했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당시에 굉장히 감동적인 슬픈 글을 가지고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이제 스피치를 하는 거였어요. 근데 굉장히 슬픈 내용인데 영어는 모국어가 아니다 보니까 이게 외워서 말했을 때 굉장히 딱딱하고 감정이 좀 이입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그 문장을 떠올리려고만 하다 보니까 어색하게 느껴지는 거죠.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말하는 저도 그걸 느끼는데 듣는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당시 이제 그 대회의 취지도 좋은 발음을 넘어 마음을 움직이는 영어라는 것이 주제였기 때문에 좀 진심을 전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서요. 그 면접의 떨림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실제 저희 학교가 아닌 다른 학교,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도 제 수업이 아닌 다른 수업, 영어 관련된 수업, 교수님, 그리고 이런 교양 과목에 찾아가서 생판 모르는 수십여 명의 학생들 앞에서 이 발표하는 연습도 경험을 했고요. 지하철에서도 진짜 지하철 안에서 이 노약자석 그 칸쯤에 앞에 있는 사람들을 마주 보면서 답변을 했던, 이 발표를 연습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심장이 미친 듯이 터질 것 같고 쪽팔려서 당장이라도 어디 뭐 뛰어내리고 싶은 심정이 들지만 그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경험하다 보니까 내가 이 떨리는 산만한 외부 환경에도 나에게 집중하고 내 감정에 집중하고 내 내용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게 결국에는 대회 당일날 면접관의 눈, 평가는 평가, 심사위원의 눈동자 동공을 응시하고 소통하고 교감하면서 제가 어, 이 발표를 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느꼈고, 덕분에 이제 정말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었습니다. 실제로 면접이라는 게 그래요. 다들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고 또 간절하기 때문에 얼마나 많이 떨리겠어요. 물론 제가 이렇게 밖으로 나가서 해라, 공공장소, 뭐 카페나 뭐 지하철 역사, 뭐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곳에서, 또는 지금 더워서 못하겠지만 야외에서 연습해라 라는 이야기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실천할지 모르겠지만, 이걸 실천한 사람과 실천하지 않은 사람은 오 점, 십 점, 십오 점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영 점 아니면 백 점, 모 아니면 도, 이 정도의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또한 그런 경험들이 많았기 때문에 면접에서 항상 여유 있고 자신감이 있을 수 있었고요. 그런 경험들 덕분인지 이렇게 영상 촬영할 때도 큰 부담 없이 저는 대본 없이 지금 떠오르는 말들을 그냥 즉석에서 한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자기 집중력이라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그런 경험들을 많이 쌓다 보면 떨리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나에게만 온전히 집중해서 그 내용을 진실되게 전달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겁니다. 이 경험 정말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지금 혼자서 하는 연습 잘하고 있고요. 스터디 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외부의 굉장히 하드한 방법이지만 그 하드한 방법에 나를 몰아세워서 그 떨림과 긴장감을 설렘으로 바꾸고 극복할 수 있는 경험을 하길 바랍니다. 이상 테디쌤이었고요. 올해 여러분들의 많은 합격자들의 합격 소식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